오늘 새벽에 뭐 대단하더라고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뭐 이제 대한애국당이라는 말을 이제 저도 참 안타깝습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으로 이제 대칭해서 공식적으로 쓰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원 여러분들께서 그런 열정과 당에 대한 사랑이 없이는 오늘 이런 큰 성취도 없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아침에 보여준 뜨거운 애국심과 당에 대한 사랑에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 이곳에 오기 전에 지난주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세 차례에 걸쳐 가지고 당헌, 당규, 당명 개정 소위원회 회의를 결과를 보고 드리고 오늘은 당헌, 당규, 당명 개정회의 의결을 거쳐서 공식적으로 당명을 바꾸고 당헌의 몇 부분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그 당명 부분은 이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저희들이 소위원회에서 대한공화당, 애국공화당, 자유공화당, 우리공화당 이 안을 놓고 많은 토론했고 우리공화당으로 최종 이렇게 정식 절차를 거쳐서 이렇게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준비해야 될 게 좀 있어요. 뭐 명함도 바꿔야 돼서 버스 당장 버스의 이름도 좀 우리 공화당으로 바꿔서 이번 토요일 집회에 대비해야 되고 몇 가지 좀 바꿔야 될 사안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대표님께서 당의 뭐라고 그럴까요? 상징이 깃발 이건 말씀은 안 하셨는데 그냥 참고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일단 하얀 바탕에 빨간 이게 태양을 상징하는 이렇게 그런 거를 일단은 저희들이 쓰기로 하고 또 집회에서는 이 국방색 계통의 바탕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잠정적으로 저희들이 논의를 했습니다. 참고하시고 이렇게 당의 깃발도 이렇게 좀 바뀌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의 강령은 저희들이 논의를 했습니다만 혹시 추가 사항이 있으면 또 더 담아서 다음 주에 의결하는 걸로 이렇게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가 좀 빨리빨리 나라가 파괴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저희들도 거기에 맞춰서 빨리빨리 전열을 정비하고 내년 총선에 대비해서 모든 걸 짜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시다시피 정상적으로 6시에 기자회견을 합니다. 어제 기자회견할 때 그 기증하신 그 마이크를 써보니까 뭐 대단하더라고요. 보니까 어떤 큰 화력을 저 호국영령들이 보내주셔가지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은 선물을 받았고요. 8시에는 오늘은 그 6.25 전야기 때문에 6.25에 대해서 그 역사적 의미 우리 허평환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님께서 강의를 해주실 겁니다. 좋은 재미있는 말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6.25 아시다시피 69주년입니다. 그래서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저희들이 거기에 참배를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잠깐 요건 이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8시 40분까지 현충탑 앞에 좀 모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고 현충탑을 참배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현충탑에서 행사를 마치고 학도의용군 무명용사탑을 참배하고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님 묘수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의 묘수를 참배하는 그런 일정을 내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차질 없이 8시 40분까지 동작동 국립현충원 현충청 앞으로 우리 당원님들이 오시면은 행사를 이렇게 진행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당에서도 차질 없이 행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는 애국정책전략연구원이신 이주천 원장님께서 6.25의 그런 어떤 민족사적, 정치사적인 또 역사적인 의미에 대해서 한번 또 강의를 또 연해서 6.25에 대해서 우리가 바른 이해를 갖는 두 번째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6일 날 저희들 역시 기자회견, 어제 25일도 기자회견 똑같이 합니다만 26일도 기자회견을 6시 하고 26일 날 저녁 8시에는 좌승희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을 모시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는 박정희 대통령님의 경제 기적에 대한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일정들이 계속 나오는데 6월 29일 일정은 좀 특별해서 제가 좀 몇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날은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오사카에서 G20 회담을 하고 우리 대한민국을 방문을 합니다. 방문을 해서 저희들은 정상적으로 서울역에서 1시에 집회를 하고 그 다음에 저쪽 프레스센터 쪽에다 저희들이 이제 집회 신고를 하고 거기서 2부 집회를 진행합니다만은 그 전에 우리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한미 동맹을 소중히 하는 우리 당의 뜻과 국민들의 뜻을 전달하는 차원에서 저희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도착하는 오산 공군기지에 가서 저희들이 좀 환영식을 일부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거는 따로 저희들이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29일 날은 아무래도 저날 만찬 청와대 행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까지 예정해가지고 저 동화면세점 앞쪽으로 저희들이 이동해서 돌아올 때도 한번 한미동맹을 강조한 우리 당의 환영하는 마음을 전하는 그런 날이에요. 그러니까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그날만큼은 29일 날은 조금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오셔서 저희가 준비한 트럼프 대통령 환영 행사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공고를 통해서 또 말씀드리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더우신데 다 함께 이렇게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